대해서 함께해 주신 주민 여러분과 모두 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우리 포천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옛부터 춘래불사춘이라고 그랬습니다. 봄은 왔지만 아직까지 완연한 봄이 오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 이야기는 잘 아시겠지만은 무도한 윤석열 정권이 이 나라를 어떻게 지난 3년 동안에 운영을 했다라는 것을 굳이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잘 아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경제는 파탄이 나고 우리 소상공인을 비롯해서 국민이 죽느냐 사느냐 할 정도로 경제를 실패를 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그동안에 대한민국이 탄생하기까지 이 시간까지 대한민국의 국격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추락을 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경험이 없는 정치인들은 절대로 할 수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 후보는 잘 아시겠지만은 제가 포천시장의 재임 시절에 경기도지사로서 우리 포천 시민들에게 120년 만에 철도를 들어오게 한 장본인입니다. 우리 일동, 이동, 화현에 계신 분들이 좀 더 빠르게 포천의 일보라고 수완산 탄원을 70년 만에 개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제 80%의 공정을 끝나고 곧 이어서 수원산 터널이 개통됨으로 인해서 포천과 일동과 화현과 이동은 더 빠른 시대로 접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결혼을 해서 아이를 출산하면은 이 출산을 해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없었습니다. 어머니들이 조리를 잘못해서 평생 고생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우리 포천 시민을 위해서 공공산후조리원을 지난해에 완공돼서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쓸 수 있는 이런 설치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겠지만은 포천을 발전시키는 데는 당당하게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후보밖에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후보는 우리 포천 시민들을 위해서 국가 제4기 신도시 사업 150만 평, 그리고 우리 젊은 청년들이 일할 수 있는 일자리인 국가산업단지 100만 평, 그리고 아시겠지만은 진접까지 와 있는 전철 4호선을 내촌을 거쳐서 이 가산 군내 그리고 이곳까지 같이 연결될 수 있는 것도 아마 검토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처럼 철도의 시대를 열어갔던 그 장본인이 바로 이재명입니다. 여러분들도 또 잘 아시겠지만은 이 경기가 어려운 지방에 이동면 사양산 정상에 607고지에 양수발전소라는 산정호수의 2배 반만한 이 호수가 생깁니다. 이 호수를 위해서 투자하는 금액이 무려 1조 8천억이라는 돈을 정부가 투자하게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 이동면, 일동면, 화현면이 더 나은 지역경제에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동, 이동, 화현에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우리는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기회가 왔을 때 시작한다는 지금은 누구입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국민을 몰라보고 국민을 알지 못하는 이 정권은 결국은 붕괴됩니다. 이제 국민의 시대를 접어들면서 이번 6월 3일 대통령 선거에서 반드시 우리 포천시와 일동, 이동면, 관현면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더 힘을 발휘해서 당당하게 많은 득표를 해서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제가 구호를 두 번 외치고 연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영원히 뭉치면.
이재명!